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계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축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짓살운에 해외로 진출하거나 승진이나 영전하고 의식주의 변동이 있을 수 있고 타향살이를 할 수 있습니다. 짓살운에 전성기를 맞기 시작하고 연예인은 인기를 끄는 운입니다. 사업가는 선전이나 거래도 잘 이루어집니다. 재물이 공하지 않고 귀인의 조력으로 평생 안락할 수 있고 음성적으로 남의 도움을 받는 운입니다. 학문과 문서에서 모친의 도움으로 변화를 갖고 통역관이나 특파원으로 외국에서 근무하거나 해외 유학을 가거나 외국에서 차량 운전을 하거나 외국에서 명성을 얻는 운입니다. 외국과 무역을 할 수 있고 국제 결혼할 수 있고 친구나 친척의 도움이나 자본으로 사업을 하거나 해외에 친구나 친척이 있어 타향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외교적 순발력이 있고 통역가의 재능이 있고 아이디어 뱅크로 창의적이며 참견을 잘하고 학문과 문서에서 부친의 도움으로 변동을 겪는 운입니다. 좋은 운으로 시험에 합격하고 문서 업무가 처리되고 유산을 받고 부동산을 취득하고 정체된 일이 풀리고 주위의 도움을 받고 질병에서 회복되고 미혼자는 혼인할 수 있고 공부를 좋아하고 자각심이 뚜렷하여 대책을 세우고 명예를 회복하는 운입니다. 죽을 위기에서 살아남고 죽음을 앞두고 귀인의 도움으로 살아나고 가문이 평화롭고 부동산 거래에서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모친과 부친이 화합하여 재산이 늘어나고 횡재할 수 있고 부동산 거래에서 또는 사업경영에서 이득을 보고 증권이나 복권이나 채권이나 유가증권에서 투기하여 횡재할 수 있습니다. 크게 존경받고 발전하는 운입니다. 육친이나 친우와 공동사업을 하여 성공할 수 있고 지략과 기회를 갖고 머리를 써서 장사하거나 기술로 사업을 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짓살운에 부모와 자식 사이에 이별수가 있습니다. 관재구설이나 도난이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참견을 잘하고 방랑수가 있으며 사치와 낭비를 하고 모친이 차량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재물 욕심이 많아서 수전노이나 재물 취득이 쉽지 않고 부친의 차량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색정으로 도주할 수 있는 운입니다. 처의 차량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동료와 방탕스러운 생활을 하거나 지인들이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사기를 당하거나 각종 투자에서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유산이 분배되고 모친으로 인하여 사기나 돌발 사고가 발생하거나 투자에서 손실을 보아 유산 분쟁을 할 수 있습니다. 시험이나 입찰에서 경쟁이 심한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생모의 유고를 의미하고 가정에 대한 반감이 생기고 집에 대한 애착이 없어지고 부모를 떠나 고독해지고 본인이나 모친이 질병으로 입원하고 실직하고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파산이나 사업 부진을 겪는 운입니다. 진리와 도덕에 순응하던 사람이 불안하고 산만하고 권태를 느껴 오락잡기에 빠질 수 있고 문서로 인한 소송 사건을 겪고 사업자는 경영난에 허덕이고 부부생활에 문제가 있어 이혼하거나 가족 간 불화로 고부 갈등을 겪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짓살운에 관망하는 자세가 필요하며 후견인의 조언을 외면하면 어려우므로 근신하며 참고 사는 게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